안녕하세요, 풍산님들. 세 가지 보석입니다. 오늘은 2025년 8월 14일입니다. 오늘 보석난원 준비한 상품은 20분입니다. 오늘은 유튜브에만 이렇게 동영상이 업로드 됩니다. 그리고 5만원 이하 상품은 택배비가 5만원 정도 추가됩니다. 첫 번째 상품은 녹보입니다. 녹보는 2만원이고 촉수가 한 촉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녹보 중에 대형, 조금 대형입니다. 모촉 하나에 자축 애가가 하나 있습니다. 녹보는 청축에 천근의 예를 가진 난초입니다. 이렇게 뿌리가 천근으로 나옵니다. 두 번째 상품은 욱승입니다. 욱승은 2만원이고 촉수가 한 촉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얘가 예쁘고 뿌리도 예쁩니다. 한 촉이라서 저렴하게 분양을 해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상품은 어성복륜입니다. 어성복륜은 2만원이고 촉수가 두 촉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사이즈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모촉 하나에 자촉이 하나 있고 이렇게 잎장에 복륜의 무늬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개체들은 베란다에서도 잘 자랍니다. 그리고 이렇게 복륜 개체라서 볼 때마다 되게 예쁩니다. 네 번째 상품은 천재 1입니다. 가격은 3만원이고 촉수는 4촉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청축에 천근의 예를 가진 두엽입니다. 되게 동글동글하고 예쁩니다. 다섯 번째 상품은 천재 2입니다. 가격은 3만원이고 촉수는 4촉에 애가가 하나 자라고 있습니다. 보시면 뿌리가 이렇게 천근입니다. 조금씩 키우다 보면은 사이즈는 조금 더 커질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 상품은 천재 3입니다. 가격은 3만원이고 촉수가 5촉입니다. 이렇게 모촉 하나에 자촉이 이렇게 4촉 붙어 있습니다. 천재는 한 분에는 3만원이고 두 분 하시면 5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일곱 번째 상품은 하영입니다. 하영은 3만원이고 두 촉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호반에 얘의 뿌리가 누비근으로 나옵니다. 뿌리가 되게 예쁩니다. 축은 4축입니다.
이런 개체들은 한 촉일 때보다 이렇게 5촉, 6촉 이렇게 클수록 훨씬 더 예쁩니다. 여덟 번째 상품은 옥잠입니다. 옥잠은 3만원이고 한 촉입니다. 옥잠은 이렇게 햇빛 같은데 놔두시면 되게 노랗게 발색이 됩니다. 정말 색감이 예쁩니다. 아홉 번째 상품은 동입니다. 동은 3만원이고 촉수가 이렇게 두 촉에 이렇게 애가가 하나 자라고 있습니다. 동은 소형종으로 잎이 두껍고 단단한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으며 2002년 일본 등록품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천엽이 근무단처럼 이렇게 올라오는 예를 가진 개체입니다. 이렇게 햇빛을 강한 곳에 키우시면은 부분적으로 호반과 요반이 뜨기도 하고 축이 되게 붉은색이 강한 니축입니다. 그리고 뿌리도 되게 진한 접근이 나오는 그런 개체입니다. 이렇게 저렴하지만 되게 예쁘고 개성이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열 번째 상품은 천혜복륜입니다. 천혜복륜은 3만원이고 촉수가 두 촉입니다. 이렇게 모촉 하나에 자촉이 하나 있고, 어성복륜은 백복륜이고 천혜복륜은 이렇게 항복륜입니다. 이런 개체들은 촉수가 늘어날수록 훨씬 더 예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11번째 상품은 청령입니다. 가격은 4만원이고 촉수가 한 촉입니다. 해양안에서 나온 개체입니다. 해양안의 이섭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잎장에 살짝씩 이렇게 호가 묻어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이렇게 재미로 이렇게 베란다나 뭐를 난대 하나 정도 키우시면은 재미로 키우실 만한 그런 개체인 것 같습니다. 12번째 상품은 수혜입니다. 수혜는 5만원이고 촉수는 한 촉에 애가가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 수혜는 청축의 청근입니다. 이렇게 니축의 니근은 청해이고 이렇게 청축의 청근은 수혜입니다. 보시면은 되게 귀엽고 예쁩니다. 그리고 청해는 꽃도 되게 독특하고 예쁩니다. 이렇게 꽃과 그리고 잎이고 이런 것들이 되게 특이하고 예뻐서 키워보실 만한 그런 개체입니다. 13번째 상품은 12단입니다. 12단은 5만원이고 촉수가 두 촉입니다. 12단도 이렇게 생긴 게 되게 개성이 있습니다. 이렇게 녹이 진하고 개성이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이런 개체도 촉이 늘어날수록 훨씬 더 보기가 좋습니다. 14번째 상품은 홍선입니다. 홍선은 5만원이고 두 촉입니다. 홍선은 이렇게 백복륜 위에 진짜 빨간색의 홍해가 생기는 되게 독특한 특징을 가진 난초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연복륜처럼 보이는데 햇빛이 강하고 또 가을이 될수록 이 부분에 빨갛게 홍복륜으로 물듭니다. 여러 촉이 되면서 홍복륜이 이렇게 물들어 있으면은 정말 너무 아름답습니다. 정말 이렇게 아름다운 그런 모습을 보실 수 있는 개체입니다. 15번째 상품은 도우이중입니다. 도우이중은 5만원이고 촉수가 두 촉입니다. 이렇게 모촉 하나에 자촉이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유령처럼 보이는데 이게 녹이 차면은 어기가 됩니다. 이렇게 복륜이 되면은 이렇게 어기라고 부릅니다. 도이중에 복륜은 어기입니다. 16번째 상품은 풍명전입니다. 풍명전 원종이고 가격은 5만원입니다. 촉수는 두 촉이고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백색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뿌리도 좀 보랏빛의 누비근이라서 뿌리가 독특하고 예쁩니다. 이런 것들은 개성이 있는 그런 개체라서 베란다에 두시고 오래 키우셔도 되게 보기가 좋습니다. 17번째 상품은 욱숭2입니다. 가격은 5만원이고 촉수가 이렇게 한쪽에 자촉이 두 개 있습니다. 자촉이 너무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얘가 아주 좋은 그런 욱숭입니다. 18번째 상품은 금두입니다. 금두는 5만원이고 촉수가 3촉입니다. 이렇게 모촉 하나에 자촉이 두 촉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자촉들도 다 무늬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직은 조금 어린 개체입니다. 이렇게 클수록 이렇게 사이즈가 점점 자라면서 커집니다. 이렇게 뿌리는 튼튼합니다.
19번째 상품은 백록입니다. 백록은 7만원이고 촉수가 한 촉입니다. 백록은 대한민국 풍란연합회 67호로 등록이 되어 있는 백호 개체입니다. 이렇게 봄이나 이럴 때 백호 위에 핑크색의 이렇게 홍해가 물듭니다. 진짜 예쁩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잎장에 무늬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조금 아직은 어린 촉입니다. 축은 2축이고 뿌리도 이렇게 니근이 나옵니다. 20번째 상품은 서출도입니다. 서출도는 7만원이고 촉수가 4촉입니다. 이렇게 무촉 하나에 자촉이 3촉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 자촉은 진월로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모촉이 거의 복륜으로 무늬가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얘가 좋은 그런 서출도입니다. 서출도는 저립성 복륜인데 여기 보시면은 얘는 거의 이제 백복륜에 가깝습니다. 오늘 준비한 상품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이 광복절입니다. 그래서 그 택배는 월요일날 배송을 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내일부터 쉬니까 3일 연휴인데 연휴 동안 우리 예쁜 풍이들과 즐겁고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 풍사님들 감사합니다.